오늘 저희 주신 말씀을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 31절로 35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로 35절 말씀을 먼저 읽고 우리 또 69절부터 75절까지 읽겠습니다. 31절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우리 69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니라 심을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이 실패자 베드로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이 수난, 고난에 관한 기사를 기록한 이 네 복음서에 한 군데도 빠지지 않는 인물이 바로 오늘 여기 나오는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베드로라는 사람에 대해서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떤 학자예요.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가 이 베드로에 대해서 적어놓은 글을 잠깐 봤는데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베드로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제대로 사고를 한번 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그런 사람인 것 같다.
저는 이 말이 참 공감이 됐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방식을 깨닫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방식대로 했다가 실패하는 길밖에 없었다. 근데 그 다음이 참 중요해요. 하지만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실패와 비극을 품는 장소이므로 십자가로 가는 길보다 실패하기에 더 좋은 장소는 없다. 십자가로 가는 길보다 실패하기에 더 좋은 장소는 없다. 베드로의 실패는 바로 하나님의 기회였다. 뭐 이렇게 글이 있어서 참 공감이 됐는데요. 여러분, 베드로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베드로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죠. 항상 다른 사람보다 앞장서서 예수님을 따랐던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 아닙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 고백 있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이 고백하기 전에 베드로가 먼저 고백했고요. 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 베드로의 모습 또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다면 갈릴리 바다의 그 풍랑 가운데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실 때 다른 사람들은 막 기겁을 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나로 명하사 나도 물 위로 걷게 하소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용감한 사람이고요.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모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님께서 이 마지막 만찬을 우리 어제도 우리 살펴봤지만요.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겟세마네로 기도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먼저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오늘 31절을 보시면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냐니까, 자, 기록된 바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말씀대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내가 목자를 치리니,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여러분, 이거는 이미 스가랴서에서 이미 구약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목자이신 예수님을 이제 치게 되는, 예수님이 십자가로 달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양떼는 흩어지게 된다고 미리 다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예언의 말씀을 기초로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해요?
33절에 보니까 뭐라고 됐습니까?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누구는요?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대단한 자신감 아닙니까? 옆에 있는 요한이나 야고보는 주님을 버릴지 몰라도 나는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나오겠지만 여러분, 이거는 믿음으로 하는 말입니까? 자신감으로 하는 말입니까? 여러분, 신앙은 자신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자신감이 너무 충만한 사람도 저는 조금 좀 위험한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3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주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세요. 주님은 이미 베드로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떠날 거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세요. 그런데 베드로는 몰라요. 35절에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차라리 주님하고 같이 콱 죽어버리겠습니다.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저희들한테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가 굉장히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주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을 믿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게 가장 큰 위험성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자신을 믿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요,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 자, 마음 먹는 것도 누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을 먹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이 자리까지 나오게 하나님께서 또 고난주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는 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 주셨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내 잘할 수 있다. 이런 분들 가운데 오늘 베드로와 같은 실패를 경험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생활도, 근데 교회 생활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잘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영적인 것입니다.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시지 않고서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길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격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못 가게 해요.
사탄은 오늘 저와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예수님 앞으로 가까이 가는 것을 방해할 겁니다. 여러분, 그걸 모르는 분들은 참 안타까운 거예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마음 한번 먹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오늘 베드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탄이요 저희들한테 게으름을 줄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반대로 우리에게 바쁨을 주기도 합니다. 이 바쁜 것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저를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까? 나 자신을 믿지 말자. 여러분 자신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가 철저하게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자기 자신을 너무 믿었다는 사실. 자기 자신을 너무 믿었다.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은 자신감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요. 자기 힘과 능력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어제 예수님이 어디서 기도하셨습니까? 주님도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처절하게 처절하게. 하나님, 내가 이 길을 가고 싶지 않은데 주님, 내 하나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는. 정말 주님도 진짜 온 힘을 다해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한테 어제 우리 41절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한번 따라 보시겠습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시험에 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자, 안타깝지만 여러분, 베드로가 깨어 기도했습니까? 못했죠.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한테만 시험이 아니고요. 오늘 이 제자들, 특히 베드로에게도 큰 시험이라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셔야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지 마세요. 그리고요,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얼마나 철저하게 실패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69절에 보니까 자, 한 여종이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여러분, 앞에서 베드로가 큰 소리 쳤잖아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그리고 나중에 우리 오늘 말씀에는 살펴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잡히실 때 베드로가 막 칼을 빼들고 그 사람들하고 막 싸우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보세요. 69절에 보니까 여종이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자, 이 베드로의 부인하는 장면을 한번 보세요. 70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72절에 보니까요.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이번에는 맹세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74절에 보니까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갈수록 어떻게 돼요? 더 세집니다. 나는 예수님 모른다고. 나는 지금 당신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고. 여러분, 너무나도 자신감에 가득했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여종 앞에서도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는 그런 비겁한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실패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베드로의 실패가 실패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 저희들에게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번에 제가 그 새벽 기도하면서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좀 생각 안 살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가룟 유다와 베드로 둘 다 실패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베드로도 주님을 부인하고 실패하고, 가룟 유다는 주님을 배신하고. 근데 여러분, 나중에 보면 가룟 유다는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가룟 유다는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구원함을 받게 돼요. 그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그 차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십자가 앞에서 실패한 사람이지만 동시에 십자가 때문에 회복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실패했는 사람이지만 베드로는 십자가 때문에 다시 회복되는 사람이다. 여러분 나중에 나오겠지만 여러분 가룟 유다에게는 이 베드로와 같은 이 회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75절 마지막에 보시면, 자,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베드로는 나가서 심히 통곡하고 회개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저는 이것도 하나님의 참 놀라운 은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여러분, 반면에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이 회개의 눈물이 없어요. 우리 오늘 말씀 본문 아니지만 27장 3절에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스스로 뉘우쳐. 여러분, 자, 스스로 뉘우치는 거하고 회개하는 거하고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다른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베드로는 회개했다면 유다는 후회했다. 여러분, 회개와 후회는 다른 것입니다. 회개는 회복의 길로 가게 만드는 길이 될 겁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한탄하고 후회하는 데서 그친다면 그것은 회복의 길로 갈 수 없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나중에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된 요지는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 앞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가 한 번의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처럼 실패했다 할지라도 주여, 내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회복시켜 주시는. 그래서 여러분, 실패하시려거든 십자가 앞에서 실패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 뜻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찬송가, 이런 찬송가가 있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거친 세상에서 실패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필요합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를 보시고, 아유, 베드로 저렇게 저렇게 하다니, 베드로 탓할 것 없고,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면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얼마나 자주 넘어지는 사람인지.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실패한 사람들을 위한 십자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실패 한 번도 안 하고 성공한 사람들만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여러분, 십자가는 실패한 이런 베드로 같은, 저와 여러분 같은 실패한 사람들이 붙잡아야 되는 십자가라는 사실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주님, 나도 여러 번 실패하고 나도 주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여러 번 실패한 사람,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 이 찬양 한 번 더 부르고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불 좀 꺼주십시오.